계시록 성경 읽기 이십일 일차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은 너무 신나는 장인데요. 천년왕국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첫째 부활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 어, 글로 쓰면서 읽으면서 신나게 쓰, 썼습니다. 내가 또, 또 내가 보매 이 또한 계시록 이십 장도 보여주고 있어지는 천년왕국과 첫째 부활이 되겠고, 음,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어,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이 지금까지 하나님을 해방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혔던 용, 옛뱀, 마귀, 사단이 잡히는 장면이 계시록 이십 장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 일 년 동안 잡아 결박하는 일이 있게 되고 무저갱에 잡아 가두게 되는 일이 있고 그 위에 임봉하였으니 이제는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된다고 하니, 우리는 정말 이제는 마귀, 옛뱀, 사단 모두 다 잡아가두는 하나님의 역사를 눈으로 목도할 수 있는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또 보는 역사가 있는 거죠. 거기 앉은 자들 심판. 아, 이제는 어떤 일이 있어요? 계시록 이십 장에 오니까 심판하는 것들이 있고, 어, 또 내가 보니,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들. 우리 이거 너무 궁금했죠. 하, 예수님 믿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들의 끝은 어떻게 될까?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표를 받지 않은 자의 결과 어떻게 될까? 이들은요, 이들은 살아서 뭐 해서요? 살아서. 대부분 신앙인들이 다 죽어서죠. 죽어서 천국 가죠. 그런데 이들은 뭐라고 약속돼 있어요? 살아서. 그로 더불어 천년 동안 무슨 노릇? 왕노릇. 왕노릇. 그 나머지 죽은 자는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대부분 사람들이 다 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고 사람들이 죽지 않으면 지구촌이 사람들로 가득 찰 텐데 어떻게 되겠냐라고 궁금해하거든요. 그것은 성경에 기록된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보고 깨달아 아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그 나머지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사람, 그 사람들을 제외한 나머지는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한다고 돼 있어요. 그러면 반드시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사람이 있죠. 어, 나는 누구인가? 천년 동안 살아서 왕노릇할 사람인가? 그렇지 않고 어, 그냥 죽어 없어질 사람인가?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대해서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을 보고 듣고 깨닫는 자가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둘째 사망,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다라고 되어 있고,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또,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년 동안 살아서 그로 더불어 왕노릇한다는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사단은 어떻게 될까요? 천년의 참에 사단이 그 옥에서 놓이, 놓이기는 하지만 이제는 어, 미혹하고 어, 싸움을 붙인다 하더라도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어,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한번 뭐 하려고? 그들을 어, 성을 두르면서 그 또 한번 하나님의 백성들을 해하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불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저희를 소멸시켜버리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땅에는 미혹 사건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마귀의 세상은 이걸로 끝난다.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에 던져지면서 끝난다 라고 돼 있고, 중요한 거는 이거죠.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여기 있으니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결국은 미혹하는 마귀는 거짓 선지자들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괴롭혔지만 결론이 어떻게 돼요? 결론이 그들은 끝나고 말, 말아버리고, 야, 이렇게 책에 써 있는 거, 책에, 책에 기록된 대로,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이 있어지니 우리는 계시록 이십 장 보면서 성경을 쓰면서, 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각본을 철저하게 철저하게 기록해 놓으시고 자기 행위대로 심판하는 역사를 보여주시는구나. 그런데 사단 마귀는 이 계시록을 보고 듣고 깨달아서 하나님의 첫째 부활, 천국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계시록을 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인이라면 반드시 계시록만큼은 온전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일이면 끝이네요. 내일이면 이십이 장까지 끝이 나는데 내일 이십일 장 마지막으로 어, 지난번에 일 장 쓰고 이십이 장을 바로 결, 결과를 먼저 알고 싶어서 결과를 쓰고 어, 했으니까 지금 내일 이십일 일 자가 되면 끝이 됩니다. 아, 너무너무 어, 신나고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하나 알아가는 것이 이렇게 즐거울 줄이야. 음, 너무 행복한 시간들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